비상한 나를 기르는 독서 일 번 책의 자발 선택과 자발적 읽기. 그 책이 나를 흔들어 놓았어. 당신을 흔들어 놓은 책 뭐 있어요? 그래요. 자, 팔 페이지. 딱히 볼 얘기는 없네요. 패스. 구 페이지. 책의 선택과 자발적 읽기. 그 책이 나를 흔들어 놓았어. 나를 기르는 독서에 관련됩니다. 라는 거고, 밑에 보면 책이 나를 흔들었다라는 거는 뭘까? 독서 계획 세울 때 뭘 고려해야 할까? 행복이란 무엇일까? 라는 것들 궁금해 하시고, 십 페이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죠? 책의 선택과 자발적 읽기. 독서의 목적이나 글의 가치 등을 고려해서 좋은 글을 선택한다. 밑줄. 목적이나 가치를 고려해서 책을 선택한다. 장기적인 독서 계획을 세우고 자발적으로 독서를 실천함으로써 건전한 독서 문화를 형성한다. 됐고, 밑에 이덕무의 이목구심서라는 책에 옛 성현의 뜻을 기린 고전이나 역사, 문학이든 가릴 것 없이 첫 권은 손때가 묻어 더럽다. 심지어 썩고 떨어져 나가 읽기가 어렵다. 그러나 아, 둘째 권부터 마지막 권은 아무리 오래된 책이라도 씻어놓은 듯이 말끔하여 마치 다른 책 같다. 수학책 같지 않냐? 일 단원 인수분해는 엄청 시커먼데요. 뒤에는 깨끗해지고 그런 느낌? 이덕무 씨가 이야기한 독서는 뭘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꾸준히 독서를 해라. 그런 게 중요하다. 얘기하는 거 아닐까? 책의 선택과 자발적 읽기란 무엇인가? 독서의 목적은 다양해요. 이러한 독서의 목적과 밑줄, 독서의 목적과 글의 가치를 고려하여 자신의 글이 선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책을 선정하기 위해서 글쓴이가 전문성이나 권위가 있는가, 여러 세대 검증받은 글인가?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들 필독도서 하면은 옛날 책들 막 고전들이 엄청 많잖아요. 또한 자신의 독서 수준과 흥미 역시 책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기준이다. 기준은 굉장히 다양하구나. 책의 선택만큼이나 지속적으로 독서 계획을 세우고 자발적인 독서 활동을 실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한 권의 책을 읽는데 그치지 말고 장기적 독서를 세우고 독서 이력을 기록하는 습관을 기르고 자발적이고 지속적으로 독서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내 인생에 내 인생을 뒤흔드는 책이 나타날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 아닐까? 십일 페이지. 개념 알아두기. 자신에게 적합한 책을 만드는 방법. 독서의 목적을 고려해라. 선정할 때 고려해야 할 기준들은 전문성이나 권위가 있는가, 여러 세대 검증을 거쳤는가, 내 수준은 적당한가, 나에게 재미있는가, 이런 거겠죠. 보통은 거의 한 네 번째로 가지 않나? 이런 것들.
이 번 독서 계획을 수립할 때 한 권만 읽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라. 실천할 때에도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독서 활동을 하라. 뭐 그런 얘기겠네요. 밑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보죠. 글이 두 개네요. 수필 있고요. 수필의 특성에 대해서는 좀 기본적으로 확인하셔야지. 수필하면은 특성이 뭐예요? 라고 하면은 한마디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라고? 신변잡기적이다. 신... 다시 써볼게요. 신변잡기적이다. 무슨 뜻이에요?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잡다한 일을 기록해 놓습니다. 자신의 일이니까 자전적이고요. 아주 특별한 체험은 아닐 거예요. 체험이고 아무거나 막 쓰면 됩니까? 네, 됩니다. 하지만 교훈을 줄 수 있으면 좋지. 독서에 대해서 주제, 독서가 삶에 미친 영향. 독서로 인해서 내면 변화의 과정을 제시합니다. 독서를 통해 깨달은 삶에 대한 통찰을 서술합니다. 아, 이 책 정도면은 내 인생 책이지. 뭐 이런 책 있어요? 뭐?
저요?
어.
오구도 서점 이야기요.
제재 구조도 글이 다음에 있는 거는요. 처음, 중간, 일, 이, 끝. 사회생물학 책을 만났고 이기적 유전자를 만나며 지적 의문이 명쾌하게 해결됐을 때 야호! 기분이 너무 좋았어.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재해석하고 깨달았어요. 독서를 통해 깨달은 삶의, 어, 삶의 깨달음. 책은 한 번만 읽고서 그 뜻을 명확히 의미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뭐 여러 번 읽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고요. 엄청 유명한 교수님이죠. 음? 그 책이 나를 흔들어 놓았어. 유학을 떠나면서 내심 기대했던 동물의 왕국과 같은 장면과는 달리 나는 삼 년 동안 기생충 연구에 매달렸고, 와, 싫었을 수도 있겠다. 공부하는 과목도 수학, 생태학과 같은 학술적인 분야가 많았습니다. 유학을 떠나면서 기대를 했지만 그 기대와는 너무 달라. 아프리카 평원에서 기린을 만나는 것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연구였었다. 뭐가? 삼 년 동안 한 기생충 연구가 수학, 생태학 요것이 나와는 너무 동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그 비슷한 수업이 없나 이리저리 찾아다녀 보았다. 그러다가 우리로 치면 축산학과에 같은 과에서 어떤 교수님이 사회생물학을 가르친다라고 알고 즉시 수강 신청을 했다. 사회생물학을 수강 신청한 이유는 내가 공부했던 것이 기대했던 것과 달라서 너무 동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수업에서는 사회생물학이라는 엄청난 두꺼운 책을 주교재로 사용했었는데 이 책은 하버드 대학교 에드워드 윌슨 교수의 저서로 사회생물학에 대해 일대 논란을 일으킨, 논쟁을 일으킨 유명한 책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다. 그냥 제목만 보고 수강 신청한 거겠네. 재밌을까? 라고. 그것을 몰랐을 때도 책을 읽는 내내 우와, 이런 학문이 있구나 강렬한 느낌을 받았고 칠십오 년에 나온 이 책이야말로 엄청난 반향을 몰고 왔고 윌슨 교수는 이 책 때문에 물세례까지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있었나 보네요. 책의 내용에 대해서. 어쨌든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다? 사회생물학이 사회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라는 이야기. 됐을까? 글의 종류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수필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신의 이야기인 거고 처음 이 부분에서는 수필답게 자신의 경험을 간략하게 서술해주고 있다 라고 확인해 놓으면 되겠죠. 다음 중간으로 넘어갈게요. 그런데 사회생물학을 읽으며 발견한 또 다른 책이 이기적 유전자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이기적 유전자. 이미 사회생물학을 읽으며 그 매력에 빠져 있어서 관련된 책들을 다 읽어보고 싶었습니다. 사회생물학을 읽으며 내가 읽은 책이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영국 옥스포드 대학의 리처드 도킨슨 교수가 쓴 이기적 유전자를 사서 읽었던 것이다. 요즘은 뭐 거의 고등학교 필수 필독 도서던데. 그럽디다. 세상을 살면서 한 권의 책 때문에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경험을 하는 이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라고 물어보지만 이 최재천 교수님한테는 이 책 한 권이 자신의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을 바꾸는 경험을 줬나 봅니다. 이 책이. 아마 단 한 번도 그런 짜릿한 경험을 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할 것이다. 나는 이기적 유전자를 보면서 그런 경험을 했다. 나에게 엄청 큰 영향을 줬어요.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경험. 이 책을 읽을 때만 해도 미국에 간 지 얼마 되지 않을 때라 나의 영어 실력은 출중하지 못했다. 그런데 책을 손에서 내려놓지 못했다. 점심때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다 읽고 나서 고개를 들어보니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와, 엄청 몰입했었대요. 이기적 유전자를 읽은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경험에서의 깨달은 점, 붕 떠 있는 기분을 느끼고 밖으로 나왔다. 해가 막 뜨는 뿌연 새벽이었는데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은 이전 점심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그 기준이 되는 거는 뭐예요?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 때문에. 오랫동안 의문이었던 많은 문제가 서서히 답을 보여주는 듯했다. 아, 독서를 통해서 자신의 의문을 해결할 수가 있었구나.
이 책은 그야말로 유전자의 관점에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라면서 책에 대한 간략한 소개. 이 책을 읽은 뒤 삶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은 새로워졌다. 책의 내용에 따르면 우리의 디엔에이는 이제 핵심 내용을 소개해 줄 거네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여러 생명체의 몸을 빌려 끊임없이 생존해왔다. 인간이 생존한 게 아니라 디엔에이가 생존해왔다. 스스로 살아 숨쉰다고 생각하는 우리 역시 우리 몸속의 디엔에이를 보존하고 이를 멀리 퍼뜨리기 위한 대상일 뿐이다. 우리 몸은 어디? 우리는 디엔에이를 위한 일종의 대상, 수단 같은 거였다. 우리의 존재의 이유를 우리 몸속의 유전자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이전 사람들은 생각한 거지. 뭐라고? 인간은 인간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살고 있는 겁니다. 도킨스 씨는 이렇게 얘기했죠. 인간은 디엔에이를 퍼뜨리기 위해 쓰이고 있는 도구 같은 겁니다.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 저만 그런가 봅니다. 이 책의 저자인 도킨스에 따르면 디엔에이는 불멸의 나선이고 우리를 포함한 생명체는 생존 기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할까요? 우리 대상이다. 생존 기계다. 디엔에이가, 어, 이거야. 디엔에이가 생존해 온 거고 디엔에이는 불멸의 나선이다. 뭐가 근본적인 존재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나는 책을 읽은 그날 그 새벽에 바라본 세상, 그 순간을 잊지 못한다. 그때부터 내 삶은 그 전과 후로 간략하게 완벽하게 갈렸다. 그전에는 여러 가지 삶의 의문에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하면서 그때마다 다른 답을 내고 있었다. 끊고. 이 책을 읽고 난 그 새벽부터는 모든 것이 한 길로 나란히 쓴 것처럼 명쾌해졌다. 유전자 관점에서의 세상을 분석하면 모든 것이 명쾌하게 설명되었다. 밑줄. 바로 이것이 책을 읽고 난 이후의 깨달음. 그때 희열은 말로 표현하기 쉽지가 않다. 그러나 바로 그런 점 때문에 오히려 깊이 고민에 빠지는 사람도 많았다. 특히 사회과학을 하는 친구들이 그런 모양이었다. 어머, 사회과학을 공부하는 친구들한테는 이기적 유전자의 내용이 받아들이기 조금 힘들었나 봐요.
그동안 공부해왔던 것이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는 느낌을 받는 것이다. 이 책에서 말하듯 인간의 삶을 그렇게 설명해버리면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한 겁니까? 라는 건 누가 한 이야기일까? 사회과학 공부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 거지. 나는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내용이 전부 다 맞다면 우리는 몇 년 동안 뻘짓한 거 아닙니까? 이런 거겠지. 나는 사회과학을 정식으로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주워들은 수준밖에 되지 않으니 그들이 어떤 혼란이고 어느 정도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다. 그게 그 정도까지 충격을 받을 일인가? 라고 생각했대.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온갖 문제들이 왜 그런 건지 알고 싶은 욕구가 있다. 도대체 뭐야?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야? 그것을 고민하는 게 사회과학이고 지금까지 인류가 연구해온 사회과학적 결과물도 상당하다. 하지만 여전히 근원적인 답을 하지는 못했다. 그러면 추측할 수가 있겠죠. 사회과학은 지금까지 무엇을 연구한 걸까? 인간과 사회를 연구를 한 거야. 근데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는 디엔에이를 연구해서 디엔에이로 인간과 사회를 설명한 거죠. 디엔에이를 연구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으면 디엔에이를 전달하는 매체, 매개체인 인간 사회는 그렇게 중요한 개념이 아니지. 내용물을 공부하는 거지, 그 포장지 같은, 택배 박스 같은 인간을 공부하는 거 의미가 없을 수 있지. 그런데 단 한 권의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그 문제들이 하나의 줄로 연결되는 느낌이 들었다. 마치 내 몸속에 모든 핏줄이 하나로 몰려 말끔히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다. 도대체 어떤 기분일까? 이런 건. 이제야 찾았다. 내가 그동안 쇼펜하우어 같다, 동양사상에 빠졌다, 혼자 애쓰면서도 못 찾던 답을 드디어 찾았구나. 혼자 애쓰면서도 못 찾던 답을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었다? 이기적 유전자에서 찾을 수 있었다. 어려서부터 유난히 그런 의문에 사로잡혔던 나는 그런 의문, 인간의 근원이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찾고 싶어 했습니다. 재수 시절 니체, 쇼펜하우어, 철학자의 책을 파고든 것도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뭐 삶에서 나타내는 그런 의문의 답을 찾기 위해 니체도 보고 쇼펜하우어도 보고 하지만 답 찾지 못했어요. 몇 군데 절, 차, 절 찾아다니면서 스님한테도 물어봤었지.
삶 자체와 삶에서 만나는 근원적인 의문을 풀어보겠다고 까불어댔으니 글 쓴다고 원고지 붙들고 끙끙댄 것도 다 그 맥락이었다. 이기적 유전자를 읽기 전까지 최재천 교수는 어땠어요? 인간의 근원적인 의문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고 사실 성공하지는 못했었지. 하지만 도통 명쾌한 해답을 얻지 못했다. 어느 날 갑자기 한 권의 책이 뭐 이기적 유전자. 이 책으로 모든 것이 설명이 됐으니 얼마나 황홀하겠습니까? 야호! 그런데 그 황홀감은 시간이 지나면서 좌절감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그렇지 않겠어요? 책 한 권으로 모든 거에 답이 된다라는 거. 그럴 리가 없지. 처음 읽었을 때는 답을 얻은 기분에 세상이 달라 보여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만사가 시시하게 느껴졌다. 이거 왜 이러지? 아, 저 사람은 왜 그럴까? 이 현상은 왜 일어나는 거야? 에헴, 디엔에이 때문이야. 너무 간단해. 그러니까 시시해지는 거지. 뭐 때문에 그렇게 애를 썼을까? 저 사람은 뭐 때문에 저렇게 기를 쓰나? 모두 유전자 때문인데. 우리야 어차피 유전자가 계획한 대로 움직이는 존재일 뿐인데 밑줄 치고 별표, 인간이 수동적인 존재라고 느낀 후에 좌절감. 삶의 흥미를 잃어버렸어. 모든 것이 맥이 풀렸다. 열심히 산다는 것, 노력하는 것은 모두 헛일이고 인생사 일장춘몽, 한낱 덧없는 꿈과 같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좌절감을 느끼고 다시 체크. 좌절감에서 허무함을 느꼈다. 살아서 뭐하나 이런 거. 지금 내가 사라져도 별일이 없겠네. 세상은 유전자 덕에 탈없이 유지될 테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잠시 살았다. 허무감, 무기력하게. 하지만 다행히 방황의 길은 길지 않았고 재해석을 통해 세상의 의미를 드러냈다. 재해석 동그라미 치고 별표. 뭐라고 재해석했는지 그거 뜻 찾으러 가야 되겠죠? 이러면 안 돼. 미국까지 공부하러 와서 드디어 내가 기다리던 기회를 찾았고 이제 막 시동을 걸었는데 이 책이 말하려는 건 이게 아닐 거야. 이거의 내용은 뭐일까요? 인간의 행동은 인간의 행동은 모두 유전자 때문이다. 모두 유전자 때문? 유전자로 모든 원인의 이유를 돌려도 되나? 그건 아닐 것 같은데 라는 것들. 다음 십오 페이지. 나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 때문에 금방 추스를 수 있었고 새로운 가치관으로 노력해 세상을 보려고 노력했다. 그러면서 내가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 밑줄. 삶의 의지를 되새겼어요. 뭐에서 삶의 의지?
허무감에서 삶의 의지를 찾으려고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 생각 바꾼다고 그렇게 행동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나는 인간의 존재 이유나 인간 행동의 이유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밑줄 치고 나는 여기가 별표. 바로 이게 뭐예요? 최재천 교수가 선택한 고른 독서의 목적이지. 최재천 교수의 독서의 목적 찾으세요. 인간의 존재 이유나 인간의 행동 이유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그 책과 같은 주제를 닥치는 대로 읽었습니다. 아류의 책이 나오는 대로 다 찾아 읽었고 그 책에 대한 토론회가 열리면 빠지지 않고 참석했다. 돌이켜보면 몇 년 동안 내가 토론한 주제는 오로지 이기적 유전자에서 다른 존-, 주제들이었었다. 완전 몰입했죠. 몰입한 이유는 뭐야? 허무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주제에 관한 책을 읽고 토론을 거듭한 결과 언젠가 나는 갑자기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허무감에서 삶의 의지를 다리게 되었고 미친 듯이 그 주제를 파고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졌습니다. 답을 얻었나? 인간 행동의 모든 근원이 유전자의 생존과 직결된다라는 사실은 인간이라는 존재를 명료하게 해주고 동시에 인간이 단순한 유전자의 지배를 받는 수동적 기계만은 아닌 것을 깨달았다. 자, 여기에 보면 이 글의 글쓴이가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게 된 근거는 뭐예요? 깨달았습니다. 뭐라고? 바로 이 부분이죠. 인간이 단순히 수동적인 기계가 아니었다라고 깨닫는 거지. 의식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의식은 자유의지 형태로 나타나서 자유의지 동그라미, 인간이 유전자의 일방적인 지시를 극복하게 해나간다. 밑줄, 인간이 유전자의 일방적인 지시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 모든 생명체 중에 인간만이 유전자에 대항할 수 있는 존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간만이 유전자에 대항할 존재이다. 밑줄 옆에다가 쓸까요? 뭐 때문에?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인간에 대한 다른 경외감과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까요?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어 유전자에 대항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나는 인간에게 경외감과 기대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
자유의지뿐만이 아니라 문화의 힘을 통해서도 삶을 더욱 발전하게 합니다. 문화의 힘 동그라미. 그럼 옆에다 추가로 또 써야 되겠네? 인간만이 유전자에 대항할 수 있는 존재야. 뭐 때문에? 자유의지 때문에. 또 뭐 때문에? 문화의 힘 때문에. 인간만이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미 어떻게 해요? 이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재해석하고 있잖아요. 세 번째 단락 옆에 재해석 이렇게 써놓죠. 지금도 나는 가끔 수업 시간에 이 책을 소개로 소재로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몇 학생들이 나를 찾아와요. 아, 교수님 너무 혼란스러워요. 어떻게 해요? 좌절감이 너무 큽니다. 어? 이거 옛날에 내가 느낀 감정인데? 학생들의 마음을 잘 아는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야기한다. 나도 얼마 동안은 그랬다. 그 책과 관련된 책을 또 많이 읽고 고민하면서 계속 파고들다 보면 나름대로 정리가 될 것이다 라면서 경험을 통해 조언을 해주고 있다. 결국에 뭐예요? 나도 그랬어. 너도 관련된 책을 훨씬 더 많이 보고 세미나 찾아가고 고민해봐. 이거겠죠. 정말로 한 권의 책이 나를 온통 흔들어 놓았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체크. 한 권의 책은 삶을 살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고 내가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 이해할 수 있게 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방향을 세웁니다. 그래, 나는 이 세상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존재일 수 있어. 하찮은 존재일 수 있지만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분명히 따로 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다시 다른 말로 체크. 온세 힘을 다해 모든 대상을 즐기면서 살아야겠다. 이게 진정한 깨달음. <clears throat> 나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자.
제가 찾은 결과인.
조용히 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잊고 해야 할 일은 어떻게 보면 유전자가 나에게 허락한 범주 내의 일들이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최선을 다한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모두 이룰 수 있다. 다시 밑줄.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최선을 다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모두 이룰 수 있다. 운명론자처럼 보이지만 나는 분명 운명론자와 다르다. 이 운명론자처럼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유전자의 명령을 따른 대로, 유전자의 명령대로 행동합니다.
그러면 어, 유전자가 정해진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어, 유전자가 정해놓은 범위 내에서만 행동하는 거네요? 그렇지. 그럼 당신은 운명론자인가요? 아니, 운명론자하고는 조금 달라. 왜냐? 나는 멈추지 않고 최선을 다할 거고 노력할 거니까. 내가 걷는 그 길 속에 나는 의미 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나는 음, 운명론자가 아니에요. 왜? 나는 최선을 다해서 멈추지 않고 노력할 거니까. 괜찮나요? 네. 인상 깊었던 장면 됐고 얘는 패스. 다음 십칠 페이지. 여기 있는 빈칸 채우는 거는 조금 이따가 한 번에 몰아서 하실 수 있도록 시간 드릴 거예요. 십팔 쪽 빈칸도 채워주시면 되겠고, 십구 쪽 학습활동으로 넘어오죠. 독서를 하면서 느꼈던 독서 이력을 정리해 봅시다. 재수 시절에는 니체, 쇼펜하우어 철학을 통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고, 유학 시절 사회생물학 보면서 오 충격받았고, 이기적 유전자를 만나면서 내 문제에 그동안 해결해 왔었던 문제에 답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 얻은 답에 뭐였다? 인간의 삶에 대한 근원적인 의문을 해소하고 세상을 보는 관점이 새로워졌다. 유전자 디엔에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였구나 라고 깨달았다고. 하지만 글을 처음 읽었을 때와 시간이 지나고 재해석했을 때 각각 다른 느낌으로 영향을 주었습니다. 라고. 하지만 나에게 준 영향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뭐예요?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다. 인생에서 큰 깨달음을 주었다. 라는 공통점은 있다. 이십 페이지. 자신에게 큰 영향을 준 책이 있는지 적어봅시다. 적어보시면 되겠고요. 패스. 이 번. 자신의 목적, 독서 목적이나 글의 가치를 고려해서 책을 선정하고 독서 계획을 세워봅시다. 문제에 나온 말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책을 읽을 때에는 독서 목적이나 글의 가치를 고려하여서 독서할 책을 정하는 거다. 어쩌고 저쩌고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십일 페이지. 적합한 책인지 판단해봅시다. 패스. 삼 번. 읽을 책을 장기적 독서 활동을 세워봅시다. 패스. 이십이 쪽에 독서 기록지를 완성해봅시다. 뭐 읽어봤어야 하지. 우린 아직 하지 않을 거니까 넘기고. 이십삼 페이지. 그 책이 나를 흔들어 놓았어에서는 특별히 뭐 중요한 얘기는 없고, 굳이 시험을 내용을 찾는다라고 하면 삼 번에 나와 있는 글쓴이의 깨달음 요 부분이 중요하겠고, 세세하게 시험 문제 물어보면 한 두 번째 거 이기적 유전자를 읽으며 받은 영향 정도는 윗글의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알맞지 않은 것은 이라고 물어볼 테고, 그러면 물어볼 만한 건 많지 않다. 어디? 요 부분, 글쓴이의 감정 부분에 대해서 물어볼 거고, 글쓴이가 받은 영향 부분에서 물어본다면 마지막에 나와 있는 거, 요 정도는 물어볼 수가 있다. 수동적인 존재이다라고 할 땐 좌절감이지만 아니야. 자유의지가 있어. 그리고 빨리 기억해냅시다. 자유의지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뭐 있었어? 문화의 힘도 있었죠. 그리고 밑에다가 하나 더 쓸까요? 뭐? 운명론자 아니다. 따라서 운명론자는 아니다. 왜? 노력하고 의지가 있고 행동할 거니까. 됐을까요? 뒤에 나와 있는 문제 풀 시간 조금 이따 드릴 거고요. 됐고 됐고 쭉쭉쭉 이십구 페이지까지 문제 풀어놓으시면 되겠죠.